이게 그냥 세탁기 위에 건조기를 얹은 게 아니고 국내 최초 원바디 세탁 건조기인데요. 세탁기랑 건조기를 각각 구입해서 쌓은 게 아니라 아예 하나로 설계된 제품이에요. 그래서 브라켓이 필요가 없고 두 제품 사이에 틈도 전혀 없습니다. 당연히 먼지 낄 틈도 없고 전체적으로 훨씬 깔끔한 인테리어 느낌이에요. 세탁실이 훨씬 정돈돼 보이겠죠. 위쪽은 건조기인데요. 문을 열면 내부가 꽤 깊숙합니다. 이십이 킬로그램 대용량 건조라 이불이나 패딩도 한 번에 끝낼 수 있고 드럼 마감이 매끈해서 손으로 돌려봐도 걸리는 부분이 없어요. 먼지통은 이렇게 바로 꺼낼 수 있어서 관리가 간편합니다. 열고 닫을 때 손잡이 감촉도 묵직하게 안정적이에요. 중간에는 세제 투입구가 있고 자동 세제 투입 기능도 지원돼서 세제도 아낄 수 있고요. 그림처럼 세 가지 모드를 취향껏 선택해서 사용할 수가 있어요. 옆에는 조작부인데요. 세탁과 건조를 한 번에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. 아래쪽 세탁기 부분은 이십오 킬로그램 대용량인데요. 에너지 효율 일 등급이고 에이아이디디 세탁으로 옷감 종류를 스스로 감지해서 세탁 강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줍니다. 참고로 기존 세탁 건조기 직렬 설치보다 약 팔 점 칠 센티미터 낮아져서 세탁물을 꺼내고 넣기가 훨씬 편합니다. 건조기와 세탁기 문을 함께 닫아보면 이렇게 진짜 원바디라는 게 느껴지는데요. 두 문이 닫히는 라인이 완전히 일치해서 하나의 제품처럼 매끈하게 이어져요. 옆면도 끊김이 없고 네이처 베이지 그린 컬러 조합이라서 세탁실이 훨씬 밝고 세련된 느낌입니다. 브라켓 없이도 견고하고 진동이 분리되지가 않아서 훨씬 조용하게 작동된다는 게 진짜 장점인데요. 정리하자면 세탁기와 건조기를 단순히 합쳐둔 게 아니라 하나의 몸체로 설계된 진짜 원바디 세탁 건조기라는 거. 높이는 낮고 틈은 없고 디자인은 훨씬 감각적입니다. 국내 최초 원바디 세탁 건조기 LG트롬 오브제컬렉션 워시타워, 모델명은 더블유엘 이이이 지제트유였습니다.